안녕하세요. 당뇨 치료의 올바른 길을 알려드리는 이승헌 한의사입니다. 오늘은 당뇨인들에게 도움이 되어드리는 당뇨인들의 이야기, 당뇨 공감 시간입니다. 원장님, 오미자 먹어도 되나요? 라고 사십 대 남성 당뇨 환자의 전화 너머 질문을 하십니다. 다행히 환자의 체질과 현재 몸 상태에 도움이 되는 식품이므로 네, 잘 챙겨 드시기 바랍니다. 라는 긍정의 멘트를 할 수 있었습니다. 한 달 뒤 환자를 진료실에서 만나면서 혈당과 요당 수치를 체크해보니 이전보다 나빠진 것이었습니다. 적어오신 생활습관 일기장에는 특별한 사항이 없었는데요. 지난번 문의했던 오미자는 잘 챙겨 드시는지 확인을 한번 해보았습니다. 부모님께서 농사지은 오미자는 하루 얼마나 섭취하고 있으신가요? 환자분은 네, 하루에 두 번 잘 챙겨 먹고 있습니다 라고 답을 하시더라고요. 신맛의 오미자를 잘 챙겨 드신다고 하니 신맛을 많이 좋아하시나 보네요 라고 재차 물어보았습니다. 환자분은 네? 신맛이라고요? 라는 어리둥절한 답변이 돌아옵니다. 저는 오미자는 신맛이 가장 강하고 약간의 쓴맛과 단맛이 있어서 더운 여름철의 환경처럼 심장의 기혈순환력이 강하여 기운이 지나치게 소모되는 것을 신맛으로 잘 잡아주는 효과가 있다고 설명을 드렸죠. 환자분은 원장님, 제가 먹는 오미자는 매우 달아서 신맛은 거의 느끼지 못했어요 라고 말을 하십니다. 네? 오미자가 신맛이 아니라 단맛이라고요? 환자분은 가방에서 먹고 있는 오미자 팩 한 개를 꺼내서 보여주십니다. 한 팩을 뜯어서 먹어보니 오미자 청이었습니다. 신맛으로 먹기 불편한 부분과 상할 염려가 있는 부분을 고려하여 설탕을 첨가하여 만든 오미자청을 복용하신 거였습니다. 오미자가 환자분에게 아무리 몸에 좋다고 하여도 당뇨인이 가장 피해야 할 설탕과 함께라면 몸에 나쁜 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 몸이 도움이 되라고 먹었던 오미자청이 되레 혈당 수치를 올리는 역할을 해버리게 되어서 환자분이 당황스러워 하십니다. 저는 오랜 기간 당뇨 관리를 위해서는 내 몸에 해가 되는 부분을 또 하나 알게 되었으니 이 또한 얻은 것이므로 설탕이 섞여 아쉽지만 그래도 한 달간 먹었던 오미자도 몸에 필요한 에너지 공급에 도움이 되었을 것입니다 라고 덧붙여 이야기 드렸습니다.
혹시 내 몸에 좋다는 특정한 식품을 섭취하고자 하신다면 가급적 해당 품목만 끓이거나 우려내어 차처럼 드시는 것을 권합니다. 매번 우려내기 힘들다는 귀찮음 때문에 이것저것 섞은 제품으로 섭취할 때에는 그 제품이 과연 내 몸에 도움이 될지 한 번 더 확인해 보셔야 합니다. 참고로 오미자청을 복용하셨던 사십 대 남성분은 오미자차로 바꾸어 복용하신 후 보름이 지나서는 혈당 및 요당 수치가 모두 안정화되었습니다.